나는 언젠가는 그래도 통일이 금방 된다고 생각했던 시점도 있었기 때문에 한국 국뽕에 쩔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생각만 해봐도 한국에서 주는 옷이다, 뭐 한국에서 무슨 가져온 물건이다 막 그러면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이야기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막 벅찼어.
벅찼어. 네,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비타민 썰미입니다.
네, 침착한 여자 심하윤입니다.
지금 한국에 와서 우리 눈으로 보고 나니까 좀 너무 어이없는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국뽕은 북한에 넘쳐나거든요.
우리가 볼 게 없잖아. 들을 게 없잖아. 그럼 제일 인기 있는 게 뭐냐?
정보가.
없는 거라도 누가 연애하던 거라도 지어내고 지어내고 장편 소설을 써내는 사람이 얼마나 인기가 있냐.
아, 그래서 그랬구나.
그래가지고 요 하나의 사건이나 하나의 건물이나 하나의 옷차림 가지고 심도 있게 파고 또 소설 쓰고 레퍼토리 쓰고 또 그 다음에 1부, 2부 연재 나오면 어젯밤에 무슨 있었던 이야기 해주세요.
맞아.
그래서 중대에서 그래 그래서 그 여자 왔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부터 별난 얘기가 다 나오고죠. 또 뭐냐면 그 한국의 건물 있잖아. 이 짓는 거.
응, 맞아, 맞아.
왜 이렇게 빨리 짓냐. 대한민국이 건물 드라마에서 보면 되게 멋있잖아. 유리 건물 있고 그다음에 이 통유리 있잖아.
삐까번쩍하지.
그러니까 딱 그 손 안 대고 딱 지나가면 쫙 문이 열리잖아.
문이 창 열어.
근데 북한에서는 호텔이나 이런 데 빼고는 그런 게 없어.
일반 지방에서는 그런 게 있니?
아, 없지.
죽어 자빠져도 없지.
구경도 못하지.
잘못 들은가 했다. 북한이 무슨 호텔에서 가만히 있으면 문이 열리니 글쎄. 그 특별 호텔이 한 10개 손가락 들어갈까?
그런 호텔. 그쵸.
응.
그게 뭐 외국인한테 보여지니까 그렇죠. 근데 유리로 된 건물은 사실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지. 북한은 무슨 유리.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한국은 유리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그럴듯하게 쌓아놓고 막 고층에 이런 건물이 있잖아요.
응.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지, 유리 건물도.
네. 근데 그 유리만 보면 그게 왜 유리가 그렇게 멋있니?
야.
그래가지고 통유리 있잖아. 보면 딱 밖에서 보면 이만한 널빠지처럼 딱딱딱 시퍼래.
맞아.
야, 북조선에서는 그냥 애들 보고 그냥 쩍 하면 파유리 내라 파유리 내라 하면 집에 있는 유리그릇까지 애들이 부셔가지고 가져간다?
유리내라고. 파유리. 그러네, 파유리네.
이게 정말 귀한 유리거든.
귀여워지.
파유리 이런 거 얼마 수몇 층이 막 나오잖아.
응.
그 저기 뭐지? 경수로 만들어주는 데 있잖아.
아, 경수로 해줬잖아.
그래가지고 남한과 북한이 같이 뭔가를 했대. 북한이 뒤지는 거 싫어하잖아. 200일, 300일 전부터 북한 주민 막 몇백 명을 긁고 와가지고 너는 여기, 너는 여기, 여기 구덩이 파라 해가지고 사람들이 꽃갱이 파고 삽으로 파고 해가지고 꽤나 그 기차길에 뭐 자동차길 뚜지면서
응. 응, 만들고. 경수로를 지금 만들고 있는.
만든다고 길을 만들었어. 근데 한국 사람들은 그냥 와가지고 자로 있잖아. 재지도 않고 뭐 기기 같은 거 측량하더래. 탁 측량하고 담배 피우고 앉아있고.
야.
한국은 사람이 별로 없대. 한 3명에서 4명이 오더니 흙 지고 쫙 가더니 길 내고.
응.
그러면 그 기계를 우리가 사오면 이 숱한 사람들이 개미작전하면서 막 파지 않아도 되는데 라고 하니까 미국에서 사오는데 그게 하나 있잖아.
되지.
탱크 하나 있잖아. 몇백 대를 줘야지 사오는 거래.
선.
근데 우리는 국방력 강화를 위해가지고 탱크 몇백 대가 필요하지 그까지 불도저는 우리에게 남아나는 건 힘밖에 없잖아.
<laughs>
그래서 사람 새끼밖에 없으니까 우리 이거 까야 된다는 거야.
사람밖에 없으니까.
2300만 명이 너무 힘들게 그걸 안 해도 되고 그 기계 하나 사면 끝이잖아.
맞아. 들을 때 그런 생각 나지 않냐?
응, 끝이잖아. 굳이 탱크 200대 필요 있을까? 그리고 어떤 기계인지 모르겠는데 한국이 갖고 있으면 우리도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구매해가지고.
항상 무슨 그 살 때는 뭐 소한테 많이 비교하지. 그 소 1,000마리, 뭐 핵폭탄 실험할 때 소 여기 뭐 10만 마리 값이 들었다 이런 말을 하잖아 언니.
응, 응, 응,
경수로 공사 같은 거를 실제 북한 사람들 보고 놀랐던 게 그거래. 사람의 손으로 한 게 견고한 줄 알았대.
응.
근데 한국에서 한 게 훨씬 견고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단단하고 그러니까 왠지 기계가 하면 잘 못할 것 같은데 기계가 하니까 딱딱딱딱 너무 잘하니까 나중에 이제 막 나오는 게 한국은 아파트 고층 건물 3일이면 선단다.
응, 응.
그게 어떻게 3일이면 서니?
아, 그래서 나사 박는 거 있잖아.
아무리 그래도.
무슨 기계 가지고 이거 뚝뚝뚝 한데 뚜루룩 뚜루룩 뚝 한데 북한 사람들은 하나 둘 영차 하나 둘 영차 그런데 과연 이 수많은 사람들이 개미처럼 달라붙어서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능률이 안 나지 이런 생각하는 거야.
맞아. 드르릉 푹 드르릉 푹 이렇게 하네. 나는. 맞아.
근데 이 생각은 다들 했지. 왜냐면 성인이 되고 17살 정도가 되잖아. 18이니까 아니 우리가 굳이 나가서 힘들게 몇백 명이 나가서 땅을 뜨시고 뭔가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우리가 나가서 이 아까운 시간에 이렇게 하는 게 맞는지 아니면 기계가 와서 뚝뚝뚝 나가지고 길 만들고 레루 만들고 이게 낫는지.
응. 그게 맞는지.
아, 한국이 저런 멋있고 좋은 기계가 있으니까 건설도 빨리 하고 모든 게 빨리빨리 뭐가 이렇게 멋있게 됐구나. 그럼 우리한테는 분명히 문제라는 게 있다면 아파트를 만들고 뚜루룩 뚝 하는 이런 기계나 뭐 똑똑똑 이렇게 흙을 안고 다니는 그런 기계 같은 게 있으면 우리도 뭔가를 잘 해낼 수 있을 건데 그 생각이 드는 거야.
있지.
근데 한쪽으로 위안이 됐던 게 사탕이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종아리 없이는 못 산다.
청.
그래가지고 우린 땅크 만들기 때문에 이런 기계는 다 필요 없고 그거 대신 하나라도 조국의 강토를 지키기 위해서 탱크가 필요하지.
지키는.
그래서 우리는 탱크 사는데 다 돈 든다 그러잖아. 그래서 그냥 그래 그놈의 탱크 사는데 돈 드니까 우리는 뭐 나만 아는 게 힘밖에 없으니까 북한 사람들 뭐 어떻게 하겠니. 먹지는 못해도 그런 건 해야 되겠다.
응.
그냥 그 정도는 생각했었지. 오히려 한국은 실제 우리가 눈으로 보니까 뭔가 이야 뭐 과장해서 얘기하는 게 없지만 북한 사람들이 어째서 그런 얘기하면 너네 들었니 믿었니 라고 하는데 국뽕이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지.
믿을 수밖에 없지. 아, 그리고 믿고 싶었어. 내가 본 드라마에 숨어 있는 그 짬짬이 들어서는 고층 건물, 고속도로 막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
음.
한국은 그게 가능해 이거야. 중요한 거는 그건 거야.
음.
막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이런 안티들이 있어야 말 못하겠는데 안티 없어 거기는.
그렇게 막 없어. 그렇게 얘기하면 그러잖아. 야, 너 가라 가라 그러잖아.
이 촌스러운 게 이 모조리 같은 게 이거지.
거기서는 분위기 깨면 안 돼.
분위기 깨면 그런 안티들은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앉아서 막 한국에 대한 국뽕 막 들어오면 막 앉아갖고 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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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네 그렇게 하더라 막 이러면 집에 가서 막 이제 아버지랑 엄마랑 얘기하면 우리 아버지랑 이제 우리 아버지 늘 그러지.
음, 음.
야, 아래 동네 아들 이렇게 일하는 줄 아니? 맨날 아래 동네 어디 가보기나 한 것처럼. 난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아버지는 한국에도 안 갔다 안 왔다 봤는데 어떻게 그렇게 한국을 잘 알았을까?
그리고 아버지도 환상 속에 대한민국을 알았다 이거지.
그리고 실제 조금 역사 공부를 많이 해서 경부고속도로가 몇 년도에 생겼고 일본에서 뭐 2차 세계대전 때 식민지로 있던 그 보상금을 어느 정도 받아서 박정희 대통령이 경부고속도로 하고 이런 거 다 알았어, 우리 아버지는.
음. 나는 근데 왜 그거를 더 좋아하고 북한 사람들이 한국 국뽕에 쩔어 있냐면 우리가 영화 보면 TF 영화나 환상 속의 영화 이런 거 좋아하잖아.
응. 응. 맞아.
전혀 막 없는 보이지 않는 가상의 어떤 현실 그래 그런 걸 좋아하잖아.
보이지 않아. 응. 007. 맞아.
그런 느낌이었어. 왜냐면 보지 못했던 세계인데 북한 사람들에게는 그 얘기를 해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앉아서 이미지를 그렸어.
너무 신기한 거야. 상상하지.
아, 뭐를 어떻게 하니까 뭐가 어떻게 되고 상상을 하면 너무 즐거운 거야. 그 낙이 없는 북한에서 그냥 한국 국뽕이 우리 어떤 희망의 나래, 상상의 나래를 이렇게 달아주는 유일한 낙이었던 것 같아.
나게.
그리고 한국이 그렇게 잘 산다고 하니까 나는 솔직히 아 진짜 언젠가는 그 통일이 되면 한국이 저렇게 멋있고 잘 살고 막 이게 도로 깔아주고 잘 입고 하는 거 저것만 해결이 된다면 우리도 같이 그 부를 누릴 수 있을 것 같은.
덕보겠구나. 흐뭇하더라 진짜. 늘 같이 늘
나는 언젠가는 그래도 통일이 금방 된다고 생각했던 시점도 있었기 때문에 한국 국뽕에 쩔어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생각만 해봐도 한국에서 주는 옷이다, 뭐 한국에서 무슨 가져온 물건이다 막 그러면 그거 보는 것만으로도 이야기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막 벅찼어.
벅찼어.
한국 드라마를 접하고 한국 남자들을 드라마상에 보잖아.
응.
그때 어떤 생각하면 아 나는 꼭 통일이 되면 한국 남조선 남자랑 결혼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첫 번째 했고, 두 번째는 전쟁에는 전쟁으로, 전면 전쟁에는 전쟁으로 늘 그럴 때 나는 전쟁하겠다는 생각 안 하고 에이씨 전쟁이나 캉 일어나라.
얘는 이, 눈에는 눈 하는 소리 하잖아. 나라.
빨리 좀 전쟁해라. 미국이 왜 전쟁을 안 일으켜주니?
할머니들 그렇죠. 전쟁 이렇게 나면 난 도망간 거라 그저 넘어가겠어. 전쟁 미국에서 어제 폭탄을 안 떨궈줘. 폭탄 떨구면 그저 혼란 안 틈을 빠서 그냥 도망가 넘어가겠대.
대부분 북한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전쟁을 너희들이 일으키는 어떤 그 위험한 멘트를 한다라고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너무 힘들게 북한 주민 달달달 볶으니까 탈출구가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죽는 것만 못하고.
그래서 전쟁이라도 빨리 일어났을 때 이 혼란한 틈에 사상 변질을 해가지고 남조선 가거나 뭔가 노선을 선택하겠다 이런 겁니다.
응, 맞아 맞아.
근데
우리만 우리한테 집중시키지 말라 이거야. 우리한테만 지금 잡겠다고 집중시킨데 만약에 전쟁이 일어나면 일선으로 다 몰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두만강으로 도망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야 언니.
그래.
중국이라는 건 가깝기 때문에 중국 일선에는 중국 국경들이 서 있겠지.
응.
그래도 북한 사람들은요 제일 무서운 게 인민군이지 다른 나라 군대 안 무서워합니다.
그치.
첫날에 한국에 와서 다음날에 삼겹살에 소주 먹으러 나갔거든. 내가 그건 너무 하고 싶어갖고.
어.
근데 나가서 이게 딱 처음으로 한국 식당에 앉은 거야. 국정원 하나원 다 거쳐서 앉아서 삼겹살 구워 먹는데 이 양 옆에서 지직지직거리면서 사람 사는 이야기를 한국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음.
그거를 그냥 듣고만 있는데 입을 못 다물겠는 거다. 모조리처럼 언니. 너무 좋아서 너무 이게 그 사람도 좀 머저리인가 했을걸?
성공했다. 어.
계속 내가 어찌지도 않는데 그냥 내가 너무 이게 내 진짜 한국 와서 한국 사람들하고 이렇게 끼워서 공기를 같이 마시면서 삼겹살 좀 구워 먹는다는 게 언니야?
응, 응,
막 뒤에서 한국 말투 욕도 멋있더라. 솔직히 시베리안 허스키도 그렇게 멋있 <laughs> 아니야 언니야? 이야 멋있다. 나 진짜 한국에 왔구나. 이거 뭔가 딱 이제 목포는 항구다 막 이런 거 보는 느낌 있잖아.
응. 맞아.
지방 막 내려가면 그 참 그 시기하네 막 이래도 야, 내 진짜 한국에 왔구나.
응, 힘들게 찾은 자유니까.
근데 사실 실제 한국에 와보니까 북한에서 빨았던 국뽕보다 더 혁명적입니다. 대한민국에.
세상이 어느 만큼 넓은지, 세상에 어떤 다양한 일들이 있는지 모르고 사는 북한 주민들이 불쌍해.
불쌍하다.
남한에 와서 내가 제일 안타깝게 보는 게 뉴스나 이런 게 있잖아.
응.
지하철 같은 데 있잖아. 평양시는 특히. 그럼 거기 할아버지가 앞뒷면으로 봐. 앞에 면 있잖아.
맞아.
뒷면에 할아버지 서 있어. 같이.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니야. 다섯 명, 여섯 명이 같이 이렇게 엎드려서 보여. 그게 북한 주민들이 궁금해하는 외부에 대한 소식을 그대로 적나라하게 표현한 거야. 그만큼 한 줄기의 빛처럼 요만큼 국제사회, 국제 소식 있잖아.
얼마나 알고 싶어서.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도 외국에서 무엇을 먹는지, 외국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제대로 들어본 적 없는 그런 한 줄기 희망 같은 거야.
이게 북한에서 알면 북한 사람들은 배고픈 거보다 정보에 고팠어.
맞아.
세상 정보에 너무 고파 있다 보니까 정말 그 어쩌다 한국 사람들을 보고 한국의 그 경수로 공사 한번 눈으로 담아온 사람들은 인기 짱이에요.
다들 고파 있지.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하더라 막 이러면서 사람들 모여서서 이야 그 미친 새끼들이다 그거지.
음.
그 뭐 이제 조금 있다가 남조선의 세상을 다 제패하겠다 막 이러면서 앉아서 듣거든요.
음. 그리고 또 한국 사람들 그러잖아. 저기 인심이 또 좋대. 우리 생각해보면 샴푸 별거 아니잖아. 근데 쓰던 거 있잖아.
막 주대.
이렇게 주고 그랬나 봐. 그리고 좀 가지고 와서 몰래 몰래 주고 했나 봐.
맞아 맞아.
그때가 아마 한국 물품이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 들어가지 않을 때니까 그걸 받아.
다 아예 지금도 정상적으로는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렇게 직접 뭔가 주고 치약 하나 받아왔는데 쓰던 거래도 그러니까 한국 사람 입장에서 우리가 쓰던 거 2080 주면 좀 미안하잖아.
직접 한국 사람 쓰던 거 가지고. 그게
새 거 주고 싶은데.
응.
근데 북한 사람에겐 그것도 막 감지덕진가 주면 그것도 눈빛이 막 이래가지고 침켜오는 거야.
왜냐면요, 그건 가짜가 아니거든. 그건 진짜거든.
그니까 그
한국 사람이 진짜 그 내국인이 쓰는 거 가져왔다는 게 새 거보다 더 벅찬 거야, 언니요. 참 지금 생각해보면 우리 민족엔 우리 사람들끼리 문제가 없어.
그래.
남한과 북한에 그 부딪힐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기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 나도 그래. 나도 그래.
그거는
왜냐면 그거에 대해서 얘기 눈으로 직접 보는 거니까 그게 북한 전역에 입담으로 퍼지는 거고 그게 직접 보는 대한민국이지.
너무 많아서. 야, 그거 얼마나 무서운 건 줄 알아? 그건
그래서 그 덕에도 또 북한 사람들 한국에 잘 사는 것도 잘 알았고 완전 변했지.
변했지.
환상.
뭐 말없는 문화전쟁이 별거 있니 뭐. 드라마나 영화가 들어가서 북한 주민들이 나만 못 삽니다라고 했는데 그거 싹 바꿔놓은 게 총 한 방 안 쏘고 한 거잖아. 그게 문화전쟁이고 그게 어떤 총소리, 총포성 없는 어떤 그런 전쟁이지.
핵보다 무서운 거야. 그 시점이 있어서 오늘도 아마도 북한의 그런 국뽕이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국 거라고 하면 아주 미쳤습니다. 한국 제품 하면 미치는 그런 세상이 왔는데 하루빨리 진짜 자유롭고 평화로운 통일이 돼서 대한민국의 따끈따끈한 신제품을 북한 사람들도 광고 TV에서 보면서 1번 누르시면 바로 그 대한민국 Made in Korea 제품을 구매할 수 있는 1+1으로 그런 세상이 아마 간절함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그런 세상이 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